여러분, 기독교의 삼덕, 기독교인이라면 가져야지 되는 세 가지 덕목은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은 선하신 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지 되고, 여러분, 소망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날마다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기 때문에 살면 살수록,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의 삶이 좋아지고 나아질 것이라는 것, 이게 소망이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나아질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굳이 아등바등 애걸복걸 안달, 안달복달 살아가지 말고 조금 여유 있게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야지 된다. 이게 기독교의 삼덕, 기독교인이라면 꼭 가져야지 되는 세 가지 덕목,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근데 이 믿음과 소망, 사랑, 이 삼덕을 묵상하다 보면 <clears throat> 한 가지 의아한 점이 있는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주일이라는 단어보다 일요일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고 그러는 것처럼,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소망이라는 단어보다 무슨 단어가 더 익숙하냐면 희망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거든요. 희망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고 희망이라는 사람들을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왜 성경은 기독교의 삼덕을, 왜 성경은 영어로는 똑같이 호프인데, 영어로는 똑같이 호프인데 왜 성경은 희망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소망이라고 표현하고 있을까? 어? 희망과 소망의 차이가 있나? 이런 궁금증이 저에게 좀 들었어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희망과 소망은 영어로는 동일합니다. 호프, 호프, 뭐 희망이라는 단어나 소망이라는 단어가 동일하지요. 근데 국어사전이나 한자사전을 찾아보면 요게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국어사전에서 희망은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또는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가능성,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또는 앞으로 잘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품는 것, 이걸 희망이라 그래요. 근데 소망은 바라고 원하는 것. 그러니까 앞에 있는 희망이라는 것이 조금 추상적인 거라면 희망이라는 것은 아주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 한자 사전에서도 요 차이가 나오는데, 희망은 바랄 희자에다가 바랄 망자를 써서 앞일에 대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거, 앞일에 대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게 희망이라면, 소망이라는 것은 바소자에다가 바랄 망자를 써서 바라고 원하는 것, 아주 분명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국어사전이나 한자사전에서 희망과 소망의 차이를 굳이 미묘하게라도 나눠보자면 희망이라는 것은 두리뭉실하고 추상적인 거예요. 근데 소망이라는 것은 구체적이고 분명하고 명확한 거예요. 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이 희망과 소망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구별하고, 구별하고 있을까? 성경에서는 굳이 희망과 소망을 어떻게 구분하고 있을까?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희망의 주체는 사람이고 소망의 주체는 누구예요? 하나님. 아주 희망의 주체는 사람이고 여러분, 소망의 주체는 하나님. 희망은 사, 희망의 주체는 사람이고 희망의 주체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 희망은 내가 품는 거야. 희망의 주체는 사람이고 사람이 품는 것이 희망이에요. 근데 소망이라는 것은 소망의 주체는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야. 아주 분명하고 명확한 차이가 있죠. 희망의 주체는 나이기에 내가 품는 거지, 내가 꿈꾸는 거지, 내가 소원하는 거지. 근데 소망의 주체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뭐, 어, 성경을 찾아보면 희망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내 희망, 나의 희망, 가난한 자의 희망, 미련한 자의 희망, 저속한 자의 희망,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희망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해요. 근데 소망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쓸 때는 로마서 오 장 십삼 절 소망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소망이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한다. 소망을 주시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무엇을 품게 하는 거예요? 희망은 내가 품는 거고 소망은 누가, 누가 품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품게 하는 것이고, 희망은 내가 이루는 것이고 소망은 누가 이루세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다. 여러분, 시편 칠십일 편 오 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누가 나의 소망이에요? 하나님이 내 소망이지. 내가 꿈꾸고 바라고 원하는 것은 희망이지. 소망은 하나님이고, 여러분, 소망을 품는 자와 희망을 품는 자, 희망을 품는 자는 내가 머리로 바라고 마음으로 원하는 것이 여러분 희망이고, 어? 이런 것들. 개인적으로 제가 이 희망과 소망의 차이를 뭐 국어사, 국어사전에서 찾고 영어사전에서 찾고 한자사전에서 찾고 성경에서 찾았는데, 정도환 목사가 희망과 소망을 개인적으로 나눈다면 어떻게 나눌 수가 있을까? 여러분, 제가 예전에 기도를 소원의 기도와 기원의 기도와 염원의 기도로 나눈 거 기억하시죠? 기도라고 다 같은 기도가 아니거든요. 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 기도, 기도한다라는 게, 여러분 소원이 뭐예요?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믿는 거야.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이거는 여러분 소원, 소원하는 거고요. 요 소원은요, 조금 전에 얘기하는 희망을 품는 거예요. 근데 이 소원의 단계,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바라는 것은 역사가 일어나질 않아. 내가 열심히 하고 막 이래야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은 언제부터 일어나요? 소원의 단계를 넘어 기원. 내가 실제적으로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바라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고 마음을 구별하고 정성을 구별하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행동할 때 움직일 자, 기자, 일어날 기자. 머리로만 마음으로만 바라지 말고 좀 시간도 구별하고 장소도 구별하고 기도 좀 하고 예배 좀 드리고 열심히 살고 행동으로 옮겨져야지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지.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머리로 할까? 뭐 목사님 저는 뭐 설거지하면서 기도해요. 새벽 기도 못 나오지만 저는 걸어 에우 에이 거짓말들 하고 있어. 여러분 그건 소원의 단계의 기도예요. 예, 그거는 뭡니까? 더러운 핑계입니다. 뭐 옛날에 실, 거기서 실미도에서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그건 기도 아니에요. 근데 마찬가지로 소원의 단계가 있고 기원의 단계가 있고 기도가 이루어지려면 이 기도에 시간과 장소와 마음이 구별될 뿐만 아니라 염원은 뭡니까? 내 마음과 영혼이 담겨야 되는 것처럼. 할렐루야. 기도의 단계가 소원의 기도가 있고 기원의 기도가 있고 염원의 기도, 역사는 염원의 기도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여러분 어, 희망이라는 것은 희망이라는 것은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바라는 거야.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건 꿈이에요. 어, 나도, 나도 잘 되겠지? 여러분, 희망은, 야, 희망 품지 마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이거는 안 될 가능성도 많아. 그냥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만 품는데 그건 희망이지. 그러면 여러분, 소망은 뭘까요? 소망에는 어, 앞서 희망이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담긴 혼적인 것이라면, 혼적인 것이라면 여러분, 소망이라는 것은 믿음이 담긴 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희망의 사람인지 소망의 사람인지, 내가 소원의 기도를 하는 사람인지 기원의 기도를 하는 사람인지 염원의 기도를 하는 사람인지를 좀 분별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 그러니까 내가 머리로만 알고 마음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 아, 하나님이 소망이시지. 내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생명의 능력, 예수의 생명을 주시면, 소망의 능력을 주시면 이게 이루어지지. 여러분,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소망을 좀 품고 살아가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바랬던 것은 나는 기원이고 염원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보면 소원일 경우가 있고, 나는 소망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알고 보면 소망의 사람이 아니라, 소망을 품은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희망을 품은 사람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영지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소망은 하나님이다. 이게 소망 이야기의 첫 번째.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품어야지 되는데 현재의 소망을 품지 말고 영원의 소망을 좀 품어라. 현재의 소망을 품지 말고 영원의 소망을 좀 품고 살아가야 된다. 프랑스 파리의 어떤 수도원 앞에 비석이 하나 써 있는데 이 비석에는 어떤 단어가 써 있냐면 동일한 단어가 세 개가 쓰여 있대요. Après cela, après cela, après cela. 이게 après cela, après cela, après cela라는 단어가 세 개가 딱 쓰여 있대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라틴어거든요. 어, 그 해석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이, 그 유래가 있대요. 어떤 청년이 대학을 공부하고 학자금이 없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을 찾아갔어. 그러니까 목사님에게, 목사님, 제가 졸업을 해야 되는데 변호사가 되고 판사가 돼야 되는데 등, 마지막 등록금이 없어요. 근데 마침 목사님께서 누가 헌금하셨던 헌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그 헌금을 그에게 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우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셨네. 근데 목사님 생각에, 근데 자네 졸업하고 나서 뭐 할 건가? 그 다음에 뭐 할 건가? 변호사가 되겠죠? 그럼 변호사가 된 그 다음에 뭐 할 건가? 아마 결혼을 하겠지요? 결혼하고 난 그 다음에 뭐 할 건가? 아이를 낳겠죠? 아이를 낳고 난 그 다음엔 어떻게 돼? 그 다음에 뭐 할 건가? 아마 죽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그 다음을 생각하지 않고 현재만 바라보며 살아가니 좀 멀리 영원을 바라보고 살아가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너 그 다음은 어떡할 건데? 이게 après cela라는 라틴어 단어라는 거죠. 여러분, 예전에 개그 콘서트에 김대희라는 개그맨, 요즘에 뭐 꼰대희로 활동 많이 하는 김대희라는 개그맨이 했던 유행어 가운데 뭐가 있냐면, 제가 좋아하는 유행어, 소고기 사 먹겠지. 야. 여러분, 이 김대희의 그 개그 프로를 보면 이거죠. 어떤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해. 너 공부 열심히 하면 뭐, 하, 뭐, 뭐 하겠노? 할아버지잖아요, 김대희가. 그러니까, 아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겠죠? 그러니까, 좋은 대학 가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laughs> 안 비슷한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김대희가 또 묻죠. 근데 니 좋은 대학 가면 뭐 할 끼고? 아유, 좋은 대학 가고 나면 졸업하고 나서 좋은 회사 가겠죠? 아유, 좋은 회사 가면 뭐 할 끼고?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너 좋은 회사 가고 나서 뭐 할 끼고? 아유, 난 좋은 회사 가고 나면 이쁜 사람이랑 결혼하겠죠. 이쁜 사람이랑 결혼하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결론이 뭐예요? 아이, 소고기 사 먹는 거야. 그러다 맨 마지막에 뭐예요? 아이 낳고 가정 꾸리다가 죽는 거잖아요. 그 다음은 지금은 소고기 사 먹는 게, 아, 나는 소고기라도 좀 사 먹었으면 좋겠네 그냥. 아이, 소고기 사 먹는 게 최고인 것처럼 아둥바둥 안달복달, 이게 뭐, 뭐, 에휴, 나이 오십만 넘으면 소화가 안 돼서 소고기도 못 먹어요. 에, 뭐 그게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애걸복걸 안달복달 살아가는데, 아이, 그럼 뭐해, 그럼 뭐해, 아프레슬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그래서 뭐 어떡할 건데, 나이 들어서. 여러분, 이 아프레슬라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소망, 눈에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거든요. 당장 있는 것에 소망을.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아니, 영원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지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서서 희망과 소망의 차이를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제가 조금 더 얘기하면 희망이라는 것은 여러분 끝이 없어요. 희망이라는 것은 끝이 없고 만족이 없고 안주가 없어요. 소망은 뭐예요? 끝이 있어. 저 천국, 저 시온성. 여러분, 끝이 있고 만족이 있어. 안주함이 있어. 근데 희망을 품는 사람들은 끝이 없고 만족이 없고 안주함이 없어. 맨날 희망이 이루어지면 또 다른 희망을 품고 또 다른 희망을 품고 또 다른 희망을 품는. 근데 소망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죽은 이후에 어디에서 만날지 저와 여러분은 다 알잖아요. 그곳에서 어떻게 살 거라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없죠. 불안이 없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성도들 안에 심히 큰 능력을 주셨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심히 큰 능력을 주셨는데 이 심히 큰 능력은 예수의 생명이에요. 근데 예수의 생명이 뭐예요? 죽음을 이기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여러분, 부활의 능력, 소망의 능력. 왜 부활하셨어요? 너희도 죽지 않는다. 너희도 다시 살 수 있다라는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희망이 아니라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십자가에 달려 부활하신 그 이유, 그 예수의 생명이 뭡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때, 그래서 오늘 기자는 뭐라고 증거하냐면, 이 예수의 생명, 죽음까지 이기고 부활하신 소망의 능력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으면 본문 구 절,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에이, 돈의 문제가 있고 건강의 문제가 있고 영혼의 문제가 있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우겨쌈을 당하지 않아. 에이, 그런 것들이 감히, 귀신, 마귀, 사탄이 감히 나를 어, 에이, 그런 것들에 왜 싸이고, 그런 것들에 왜 묶이고, 그런 것들에 왜 잡히고, 영혼의 문제에 왜 잡히냐고요? 육신의 문제에 왜 잡히냐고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 답답하다고 힘든 일 당했다고 왜 낙심하고 낙망하고 절망합니까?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아. 여러분, 육신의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그러다가 쓰러졌어. 거꾸로 뛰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일곱 번 쓰러져도 일곱 번 일어나려니와. 작년도 우리 영지교회 주제성구 아닙니까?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뭡니까? 믿음 가운데 소망을 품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참다운 그리스도인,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기한 큰 능력, 예수의 생명은 소망의 능력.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성도는 희망의 사람이 되지 말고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여기서 한 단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여러분, 희망을 지나 소망을 넘어 갈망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갈망의 사람이 되어야지 된다. 갈망이라는 것은 목마를 갈자에 바랄 망자를 써서 간절하고 애타게 바람 또는 어떤 일을 수습하고 처리함. 아까 말씀드렸던 소원의 기도, 기원의 기도, 염원의 기도처럼 그냥 기도만 하고 있지 말고 좀 행동하고 순종하면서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만 바라지 말고 좀 시간 좀 구별하고 나와서 예배를 하라. 힘, 목사님 힘들어요. 목사님 어려워요. 말만 하면 뭐해. 나와서 기도를 해야지. 말만 그냥 힘들어요, 어려워요. 아니, 나와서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여러분, 말만 하고 머리로만 아는 것은 다 소원이고 다 희망, 사람이 품는 거예요. 이게 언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소망의, 소망의 단계로 넘어가고 기원의 단계로 넘어가고. 근데 이 소원을 지나 기원을 넘어 염원의 단계로 기도가 넘어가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소망, 소망을 넘어, 아, 희망을 넘어 소망을 지나 어떤 사람, 갈망하는 사람, 하나님 그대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에이. 여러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래야지. 이루어지면 말고 안 돼도 어쩔 수 없고. 여러분, 이 갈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사십이 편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가 이 물을 마시지 않으면 목말라 죽을 수 있어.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가지 않으면, 예배를 지키지 않으면 내가 메말라 죽을 수 있어. 그 생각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워도 기어서라도 성전으로 나오는 게 갈망 아닙니까? 육신의 곧불에 걸렸어도, 어려움이 있었어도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전을 찾아 나와 그 옛날 한나처럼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사람들은 머리로 알고 마, 마음으로 아는 게 그게 무슨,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의 단계인 줄 알고, 그게 무슨 기도입니까? 그게 무슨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까? 시간을 구별하지 않는데, 마음을 구별하지 않는데, 정성을 구별하지 않는데, 거기에 영혼과 마음이 담기지 않는데, 쏟아지지 않았는데. 그러면 성경의 가르침은 뭡니까? 희망을 넘어 소망을 지나 갈망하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 갈망하는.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 다 아세요. 근데 언제 역사하십니까? 네가 기도하고 구별하고 기도할 때 역사하는 거지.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바란다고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세요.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예전에 이 소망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하면서 사단은 사람들에게 낙심, 낭망, 절망, 원망, 실망을 주죠. 재밌는, 재밌는 문구죠? 여러분, 사, 사단은 사람들에게 낙심하게 하고 낭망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실망하게, 그럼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야. 근데 같은 망차인데 우리 예수님은 성도들로 하여금 희망을 품고 소망을 넘어 갈망하게 하거든요. 여러분, 어, 예전에 제가 했던 말인데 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걱정, 근심, 염려, 불안, 초조, 공포, 실망, 절망, 낭망, 원망, 이런 것들은요, 썩은 새끼줄도 뱀으로 보이게 한다. 사단이 주는 걱정, 근심, 염려, 불안, 초조, 실망, 원망, 절망, 낭망은 썩은 새끼줄도 뱀으로, 으, 으, 큰일 날 것 같아, 곧 죽을 것 같아, 아이고 안 될 것 같아. 이게, 이게 사단이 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희망과 소망과 갈망은 여러분, 매서운 뱀도 어, 작은 미꾸라지처럼 보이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누구의 영향을 받고 있느냐? 내가 희망을 품은 신앙이냐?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있는 신앙이냐를 바라보면 자기의 신앙 상태를 그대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영국의 작가였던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진흙탕, 진흙탕 속에 있지만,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진흙탕 속에서 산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진, 진흙탕 속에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늘의 별을 바라본다. 여러분, 저도 그렇, 목사라고 어려움이 없습니까? 목사라고 시험이 없습니까? 목사라고 문제가 없습니까? 오히려 여러분보다 제가 더 큰 건강의 문제와 영혼의 문제와 인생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죠. 근데 차이가 뭡니까? 희망을 품느냐, 소망을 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 갈망하느냐, 갈망하지 않느냐. 그 진흙탕 속에서 땅바닥만 쳐다보고 죽어가는, 빠져가는 자기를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하늘의 별을 바라볼 것인가. 이 차이가 희망을 품은 신앙인지 소망을 품은 신앙인지, 그리고 갈망하는 신앙인지 갈망하지 아니하는 신앙인지를 판가름하는 기준임을 기억하시고, 바라는 것은 희망을 넘어 소망을 지나 갈망하시어서 이 땅에서 걱정, 근심, 염려, 불안, 초조, 공포, 낙심, 낭망, 절망, 원망, 실망하지 마시고 <laughs> 희망 가운데 소원을 이루시는, 소망 가운데 소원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